아, 이거 봐. 어니우기. 볼리베어 요새 좀 많이 뜨고 있더라고. 정글 사양 먹고. 명수요? 우리 미드요. 이분 정글러요, 사실. 내 기억으로는 이분 정글러야.
미니언 생성까지 삽니다.
야, 이 판 누가 봐도 태블방이죠, 지금? 이거 누가 봐도 태블방? 누가 봐도 태블방이에요, 이거. 이런 판이 태블방 가면 좋아. 봐봐, 레넥톤, 우디르, 막 사일러스, 그냥 서로 그 남자 캐릭터잖아. 이런 판에 태블방 가면은 좀 딜 야무지게 넣을 수 있거든요.
미니언들이 생성.
스턴 걸려고 눈에. 근데 조금 무섭긴 해. 우디르 스턴, 레넥 스턴, 사일 스턴. 그냥 해줄게. 나 어차피 늦게 갈 거야. 내가 일찍 가도 좋은 거 없어, 형. 레넥톤 상대로. 야, 형 빨리 빨리 이거 먹은 다음에 우리 캐리아님이나 잘 봐줘. 우리 캐리아님 좀 잘 좀 부탁해. 우리 캐리 머신이거든. Heavy machine gun. 고수하다. 고수하다. 혹시 그 쌀국수 좋아하시나요? 고수님? 쌀국수 좋아하시는 분일 수도 있어. 쌀국수 레넥톤 또 야무지거든. 냥? 아, 진짜 한 번만 봐줘요. Q 긁지 말고. 아이 미친! 아프다! 행복해져! 아, 근데 레넥 상대로 세주하면 솔직히 좋긴 한데, 뭔가 그 알지? 약간 캐리가 안 돼. 미안하다! 아, 진짜 그러지 말자, 우리. 매너 게임. This is 매너 게임. 오케이? 매너 오케이? 매너 확인? 이게 지금 딜교하면 안 되는 게, 여기 볼리베어가 아래 보여가지고 top 딜교 당하면, 아, 우디르가 다이브해요. 가만히 있어요. 아하, 아하. 튕긴 척. <laughs> 튕긴 척 오졌다. 튕긴 척 좋았고. 어허, 야, 분노가 너무 많은데, 형? 형, 화 좀 가라앉히면 안 돼? 아, 이 형 뭐 이렇게 몸에 분노가 가득해. 그 분노 좀 가라앉혀봐. 볼리베어, 뭐야? 어? 안 된다! 와, 살았어? 와, 풀 2개 빼고 살았어? 와, 미쳤다. 와, 고마워, 볼베형. 살아줘서. 미안해. 못난 탑라이너라 미안해. 잠깐만, 이거 포션 먹으면 좀 할만하겠는데.
3, 2, 1. 간다. 어딜 도망가, 이 새끼야. 일로와. 어딜 혼자 들교하려고, 이 새끼가 이거. 건방져. 착취, 이 자식아.
야, 그건 좀 너무하잖아.
Hey. I have a 덤불조끼. You 사망띠.
할만한가? 아침은
아이, 다들 편하게 하세요. 이 판 제가 캐리할 것 같아요. 어차피 이 판 제가 캐리할 것 같으니까 다들 편하게 게임하세요. 제가 이깁니다, 이거. 보여드릴게요. 제발 이겨주세요! 다행이다. 안되겠다. 이렇게 된 이상
이렇게 어디 쓰겠어?
레넥톤이라도 좀 죽여놓자. 안되겠다. 너무 편하게 파밍하는 것 같아, 레넥형. 나도 걔는 무서운걸? 아, 여기 있었어, 무슨. 아, 그냥 빠질걸. 탱크 먹으려다가. 아, 이런 개 같은 거. 이게 참, 우디르였으면 살았는데 사일이라 죽었던 것 같아. 나이스. 나이스가 아닌 것 같아. 잠깐만. 아, 야, 이거 사일러스 너무 센데?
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.
들어와. 가는 중. 다 들어와, 그냥. 나 화났으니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잘못하면 2피로도 죽거든. 잡았다, 이 자식아. 그냥 가.
처치했습니다.
자식이 말이야!
제압되었습니다.
한 칸 더 때렸다.
야, 나 그렇게 물러간 사람 아니야.
아니, 야. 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. 잠깐만.
이도 내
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날뛰고 있습니다.
그 영 별론데.
아, 이거 딱, 궁 1초, 궁 1초, 궁 1초 다 잡은 건데. 너무 아깝다, 다 잡은 건데.
신나게 놀아볼까?
일단 빼, 일단 빼, 일단 빼, 일단 빼. 이거 사이로는데? 인원수가 좀 안 맞거든? 아, 이거 아니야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거 봐. 아!
내가 또 한덩치 하지.
끊어줄 수 있을 거야. 내가 죽을 거야, 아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미안하다. 아, 입에서 욕 나왔어.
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아, 입에서 욕 나왔네. 아, 잠깐만. 아, 씨. 아, 잠깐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욕 나올만 했잖아, 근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살릴 수가 없다, 근데. 나 방송하면서 처음으로 야발해본 것 같긴 해. 아, 야발 좀 찰지네, 확실히. 거기 뭐 있어?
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.
다 들어온나? 들어온나, 들어온나? 내가 바로 태블방자크야.
야, 그건 좀 너무하잖아.
삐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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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.
학살 중입니다.
가자 볼리베어. 삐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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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. 아. <laughs> 삐용 삐용 삐용. 지금이잖아. 정확하잖아. 보여주잖아. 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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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살려 살려. 어허, 흥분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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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마지막에 남은 건 캐리아닌가 나였나?
소환사 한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승리!
딜량 야무졌다. 회복량 44,000. 말할 필요도 없어.